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이 아래 문자로 요청해 주셨던 룸네트워크 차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구독자분이 요청을 주셔서 제가 영상 분석을 했었는데요. 보시게 되면 제가 그려드렸던 저항 라인 위로 뚫지를 못했습니다. 이 위를 뚫지 못하고 떨어지는데 제가 그렸던 저항 라인 정확하게 맞고 반등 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저는 차트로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모르는데 안다고 얘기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아는 거는 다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셨을 겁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은 잘 대응하셨을 거예요. 여튼 이런 식으로 영상 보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종목 취합을 해서 제가 영상을 업로드 하니까요. 여러분들과 제가 서로 윈윈하기 위해서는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셔야 제가 여러분께 문자를 받고 영상을 올리는 의미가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니즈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제가 이 유튜브 시장에서 살아남으니까요. 여러분 종목 분석 요청 마구마구 부탁드립니다. 지금 어제 알트 시장에 담을 게 너무 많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어제 영상들에서 분명히 지금 싹 다 오르는 모습, 뭘 분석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언급을 했었는데요. 네, 뭘 주워 담으셨어도 수익을 짧게 보셨을 것 같네요. 특히 제가 업로드 했었던 종목들이 몇몇 보이는데요. 그리고 이게 구독자분들 제가 모아서 괜찮은 분들만 코인 이야기 나누시라고 소통방 만들어 드렸거든요. 그래서 여기 들어와 보시면요. 지금 이런 식으로 소소하게 수익을 얻어 가시고 계시니까요, 여러분. 여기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소통 또는 카톡이라고 남겨주시면 링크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한 텔레그램방, 리딩방 잘못 들어가서 고생하지 마세요. 구독자 여러분들끼리 소통하시고 대응하는 곳에서 이야기 나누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한 사람들은 다 강퇴 처리됩니다. 오늘같이 비트장 이렇게 이것저것 다 올라갈 때 저는 미리 어제 오르기 전에 영상들을 업로드 했었습니다. 그리고 소통방에서는 이미 그런 얘기들이 다 오고 갔겠죠. 여러분 미리미리 대응하고 싶다, 이야기 나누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여유롭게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다 제공해드리니까요. 절대 뭐 요구하고 돈 달라 이런 거 없고 있다면 신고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그냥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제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해주세요. 그리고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이었습니다.